지난 12일 국민청원에 등장한 불법 영상 딥페이크를 강력히 처벌해달라는 청원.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딥페이크는 엄연한 성폭력이다. 여성 연예인들이 성범죄 행위의 피해자가 된다. 딥페이크 사이트 이용자들의 강력한 처벌과 수사를 촉구한다라는 내용이었다. 이러한 문제가 왜 생겼을까? 먼저 딥페이크란 특정인의 얼굴, 신체 부위를 원하는 영상에 합성하는 행위이며 표정이나 이목구비, 움직임뿐만 아니라 제스처와 목소리까지 복제가 가능한데 그 기술을 통해 유명 정치인이나 연예인의 얼굴을 붙여 악용하는 사례가 잇따르며 막대한 피해가 발생하고 있다. 특히 이렇게 딥페이크로 만들어지는 영상들 중 포르노 동영상 비율이 96%로 미국, 영국 여배우가 비율이 41%, 그 다음으로 K-POP 여가수 비율이 높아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는 상태이다. 그리고 또 다른 문제, 알페스. 래퍼 심바자와디가 SNS에 글을 올리면서 공론화가 되었는데 알페스는 팬픽 장르인 RPF의 한 갈래로서 실존 인물을 대상으로 커플링, 그 중에서도 동성 커플링을 묘사하는 창작 장르이며 때문에 실존하는 아이돌들을 알페스에 등장시켜 성적 대상화로 삼아 문제가 되고 있다. 피해자의 상당수는 아직 미성년자이거나 갓 사회초년생이 된 아이돌들이 많은 상황인데 무방비한 상태로 성폭력 문화에 노출되고 있는 상태이다. 이러한 문제로 딥페이크와 알페스의 처벌 수위가 수면 위로 떠오르는 중이다. 하지만 알페스와 딥페이크 등 중요한 논쟁에서 문제 해결이 아닌 성별 간의 싸움이 일어나고 있다. 중요한 부분은 어느 성별이 더 잘못했다가 아닌 잘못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 초점을 맞춰야 하지 않을까?